십칠 번 경기 삼 등 백사십육 번 김동윤 선수, 이 등 삼십오 번 박서진 선수, 일 등 백사십오 번 박형규 선수가 되겠습니다.
경기번호 이십삼 번 초등부 사 학년 레이싱 천 미터 경기 시작됐습니다. 사십오 번 박윤주, 용인 특례시 롤러스포츠연맹, 팔십이 번 김서영, 시흥시 롤러스포츠연맹, 팔십삼 번 안소희, 시흥시 롤러스포츠연맹, 백십 번 김연아, 양평군 롤러스포츠연맹, 백삼십일 번 송서아, 양평군 롤러스포츠연맹, 백오십사 번 정서은, 이천시 롤러스포츠연맹 여섯 명의 선수입니다. 선두 이 코너, 자, 후미 일 코너 진입했고요. 자, 후미 쪽. 자, 경쟁이 치열합니다.
자, 양주시 십이 번 이소연 선수, 이수연 선수 소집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선두 이 코너 통과, 후미 일 코너 자,
자, 십팔 번 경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등 백십팔 번 김다윤 선수, 이 등 팔십일 번 이세아 선수, 일 등 삼십일 번 김시은 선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십팔 경기 지금 현재 시상하고 있습니다. 백십팔 번 김다윤 선수 오시기 바랍니다. 현재 시상 오시기 바랍니다.
자, 선수들 결승전 통과에 들어오고 있고요. 자, 후미 주장. 자, 부상이 있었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